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우리 에듀윌 계리직 한국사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저는요 에듀윌에서 계리직 한국사를 강의하는 조현수라고 합니다. 자, 인문특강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인문특강 강좌는요, 우리가 계리직 한국사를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기초적인 한국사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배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 5강 정도로 여러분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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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적인 내용으로, 예, 한국사를 쉽게 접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열심히 저와 함께 우리 계리직 한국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료에 파일로 올려드렸으니까 계리직 입문특강에 대해서 파일 하나 뽑아서 이제 수강을 하셔도 되고요. 나는 집에 이 프린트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없습니다 하면 요즘은 많이 돼 있더라고요. 주변에 보면은 뭐 24시간 복사집 이런 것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료를 1강부터 쭉 한꺼번에 이제 좀 복사를 해 주셔도 됩니다. 예. 자, 첫 시간에는 우리가 선사시대라는 부분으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먼저 개괄적으로 우리 계리직 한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입니다. 자, 계리직 한국사. 계리직 한국사. 자, 타직렬, 그러니까 구급직렬, 예, 구급직렬 같은 경우는요, 한국사 시험 문제가 20문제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죠. 개당 이제 5점씩 해서 100점 만점으로 20문제로 되어 있는데, 우리 계리직 한국사는요, 문항수가 20문제가 아니라 18문항입니다. 18문항. 현재 지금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 이 시간에는 18문항입니다. 자, 그러면 18문항인데 플러스 알파, 예, 두 문제가 있습니다. 두 문제. 요거를 국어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하긴 한데 이게 이제 한자 있어요. 한자가 2문항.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한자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는 거고요. 한자의 음과 뜻, 뭐 동의어, 뭐 이런 거, 예, 이런 걸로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제 뭘 공부한다? 18문제 요거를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요? 자, 그러면 계리직 한국사 18문제가 어느 파트에서 출제가 되느냐라는 파트를 좀 나눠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 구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면 국사라는 과목이 말이요, 정말 정말 범위가 넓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지금 계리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연령대가 평균 연령대가 20대 분들도 있지만 30대에서 40대 정도, 요 정도 연령대가 우리 계리직 한국사, 계리직을 준비하신 분들이 분포적으로 이제 연령대 분포로 좀 많습니다. 자, 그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저는 만약에 9급 직렬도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데 욕을 잘해요. <laughs> 근데 회사에서 욕하면 너 잘려 라고, 농담이고요. <laughs> 욕은 하지 마세요, 비속어 쓰지 마세요 라고 이제 하도 강조를 하셔갖고, 네, 욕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5년 전 또는 10년 전 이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라고 하면은 19살, 20살 된다고 하면은 뭐 30대 중반을 기준으로 하면 15년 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사라는 과목을 어느 정도로 아 이런 거였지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대부분 다 국사는 다 초시생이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사가 뭐였지라고 한다면 옛날부터 한다면 선사시대. 선사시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 고대가 있습니다. 고대. 이제 고대라고 하는 게 이제 고려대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고대라고 해서 고구려, 백제, 신라, 통일신라, 발해라는 고시대를 우리가 고대사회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중세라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서양 스타일로 기준한 건데 우리나라로 보면 고려시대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근세. 근세가 있고요. 근대. 태동기가 있어요. 근대, 태동기. 요렇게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선사시대부터 고대를 거쳐서 중세, 근세, 근대, 태동기 이렇게 되는데, 선사시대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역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록을 하는 것인데 기록하기 이전의 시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선사시대고요. 고대는 이제 뭡니까? 삼국시대. 삼국시대하고 남북국시대인데요. 통일신라와 발해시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여기가 되게 많아요. 고구려도 있고 백제도 있고 신라도 있고, 신라가 고구려 백제를 드시고 삼국을 통일하게 되거든. 통일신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를 계승했던 여러분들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던 인물인데 최수종이라는 인물이 대조영으로도 나오죠. 예, 그 대조영의 나라 세운 게 발해란 나라가 있습니다. 그 시대를 우리가 고대라고 얘기하고요. 여기를 뭐라고 하냐? 고려라고 얘기합니다. 고려. 마찬가지 또 최수종이가 이 양반도 했네. 태조 왕건. 그래서 왕건에 의해서 나라가 만들어졌는데 그 시대를 우리가 이제 중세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근세는 무엇이냐면 조선이라는 나라예요. 조선. 근대 태동기는 무엇이냐? 요것도 조선이라는 나라입니다. 근데 여기는 조선 전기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는 조선 후기를 얘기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여러분들 제 나이가 그냥 툭 잘라서 30이라고 합시다. 예, 나이가 먹어갈수록 더 이제 젊어 보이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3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제 인생의 30년이라고 치면 태어나서 15살까지를 제 인생의 전기, 그리고 16부터 30까지를 제 인생의 후기 이렇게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처럼 조선은 또 이렇게 두 개로 뽀개놨어요. 또. 그래서 두 개로 뽀개놨어. 자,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선사시대부터 예, 근세, 근대, 태동기 여기까지를 뭐라고 하냐면요. 전, 근대, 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근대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전근대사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시대 끝물하고요. 일제시대 그리고 현대사 파트가 있습니다. 고근현대사, 전근대사 반대가 근, 현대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전근대사와 근현대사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는 뭐냐? 예, 개항기라고 표현해요. 이건 이제 심화이론 파트에서 근현대사 파트에서 공부할 건데요. 개항기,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일제시대. 자, 그리고 광복 이후에 현대사. 현대사. 자, 요 시기를 우리가 근현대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8문항에서 전근대사 파트에서는요, 대략 비율적으로 한 13문항. 13문항, 13문제 정도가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근현대사 파트에서는 몇 문제가 출제가 되냐면 대략 5문항. 5문항. 우리가 통상 계리직 한국사, 계리직 시험은 2년마다 한 번씩 보고 그렇거든요. 근데 근래에는요, 뭐 2019년에 봤습니다. 자, 그리고 2021년에도 보고 2022년에도 봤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시험이 언제 있을지는 저도 모릅니다만은 우리는 2023년 시험에도 있을 것이야 라는 꿈과 희망을 갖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시험이 만약에 없다 하면 이거 우리 에듀윌 시스템이 한번 가입해서 수강하면은 계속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2023년까지 계속 공부하고 아, 좀 더 여유가 있구나 하면 이제 2024년 초 시험 요때 이제 또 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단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공부해서 2023년에 시험이 있을 것이야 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2년 시험이나 그 이전에 뭐 21년 시험이나 뭐 19년 시험이나 18년 시험이나 그 전에 2년 더 올라갔던 시험에서 봤을 때 전반적으로 비율적으로 13문항 and 5문항에서 18문항이 출제가 이렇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아하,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야 될 게 이렇게 많구나. 예, 많습니다, 여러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이제 공부까지 들어가야 고득점을 받고 대략 18문제 중에서 우리 한국사라는 과목에서는 최소 한 15개 이상은 맞아야 적어도 한국사 때문에 내가 떨어지진 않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잘하시면 만점도 맞는 거고요. 그리고 한두 개 정도, 물론 계리직이 조금 문제가 막 저 구석탱이에서 출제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어요. 통상 잘 출제되지 않는데 이상한 데서 출제될 수 있어요. 그런 거 한두 개는 그냥 버려 하면은 16개. 아, 이건 내가 실수했네 하면은 15개 정도. 그 정도면은 합격권에서 멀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제 계리직 한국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 내용 나와 있는 거를 공부할 것이다 라는 걸 말씀드렸고요.
에듀윌.